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거짓말은 안돼, 안돼. 약속은 꼭 지켜 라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제목입니다. 엄마 토끼의 곶감은 어디에 있을까? 곶감이네요. 자, 토끼네 가족이 아침부터 시끌시끌합니다. 엄마 토끼가 도토리를 팔러 장에 가려고 해요. 아빠 토끼도 외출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아기 토끼가 시장에 따라가겠다며 엄마를 졸랐어요. 엄마, 나도 가면 안 돼? 감기 나을 때까지는 안 돼. 그래도 아기 토끼가 투정을 부리자 아빠 토끼가 나섰어요. 그래, 요즘 감기 아주 아주 무섭다더라. 혼자 있기 싫단 말이야. 엄마 토끼는 할 수 없이 한 가지 꾀를 내야 했어요. 집 보고 있으면 곶감 사다 줄게. 곶감이란 말에 아기 토끼의 귀가 쫑긋했어요. 아빠 토끼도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꼭이야, 약속했어. 그렇다니까. 곶감은 아기 토끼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토끼네 가족에겐 너무 귀한 것이라 좀처럼 맛볼 수가 없었어요. 겨우 아기 토끼를 달랜 엄마 토끼가 총총히 집을 나서며 중얼거렸어요. 우리 귀한 곶감을 어디서 구한담? 아기 토끼를 떼놓으려고 마음에도 없는 약속을 했던 거예요. 엄마 아빠가 모두 외출을 하고 아기 토끼 혼자 집에 남았어요. 아기 토끼는 창밖을 바라보며 빨리 해님이 산 너머로 지기만 빌었어요. 저녁이 되면 맛있는 곶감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해가 지기만 기다리다 지친 아기 토끼가 잠에 빠져버렸어요. 얼마나 잤을까? 아기 토끼는 맛있는 곶감 먹는 꿈까지 꾸었지 뭐예요. 그런데 시장에 간 엄마 토끼는 도토리를 팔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아기 토끼와의 약속은 벌써 까맣게 잊어버렸지요. 저 멀리 언덕 위로 밝은 불빛에 눈에 들어왔어요. 문득 곶감을 사다 주겠다던 아기 토끼와 약속이 엄마 머리에 떠오르는 그때였어요. 아이쿠, 아기 토끼에게 뭐라고 얘기한담? 옳지, 곶감 장수가 안 보이더라고 해야지.
엄마 토끼는 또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문을 열기가 무섭게 아기 토끼가 곶감을 달라며 손을 내미는 게 아니겠어요? 엄마 곶감! 글쎄, 그게 말이다. 엄마 토끼는 초롱초롱한 아기 토끼의 눈망울을 바라보자 뭐라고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기 토끼는 금세 울상이 되었어요. 이제 다시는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아빠 토끼도 엄마 토끼의 경솔한 행동을 나무랐어요. 엄마 토끼는 아기 토끼의 행동에 무척 당황했어요. 엄마가 잘못했다. 곶감은 꼭 구해볼게. 귀한 곶감을 구하기 위해 엄마 토끼는 며칠 동안 온 시장을 헤매고 다녀야 했어요. 한 번 혼이 난 후론 엄마 토끼는 무슨 약속이든 꼭꼭 지켰답니다. 감사합니다.